뇌지컬로 갑니다. 음, 상대 삼십칠 승 십 패 이천삼백구십육 점짜리 엄청난 승률에 적으네요. 음, 뇌지컬로 싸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둠을 위하여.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좋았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있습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도움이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준비가 끝났다.
지하우스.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교전 중입니다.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지하우스.
내 생각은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사다 채널 토크. 이것이 바로 뇌지컬이다. 마지막 게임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솔직하게 생각하는 플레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지컬이 아니라 피지컬로 조금 조금씩 타이밍을 단축시켜서 이득 보려는 행위가 아니라 생각하는 플레이로, 저는 이게 맞나요? 여러분들 보실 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플레이를 하면서 뇌지컬로 게임할 때가 승률이 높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약간 좀 윽박 지르면서 약간 그래도 주도권 가지면서 어 피지컬로 약간 좀 물량의 안기효 모드처럼 이렇게 그냥 게임할 때가 좀 더 승률이 높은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보시기에는 어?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솔직하게 그때그때 다른가요, 혹시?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제가 컨디션 좋을 때 있잖아. 컨디션이 좋을 때는 제가 피지컬을 앞세우면서 게임하더라도 이게 그, 그 내가 생각하는 플레이 있잖아. 그게 손으로 잘 구현이 돼요. 이게 싱크로율이 잘 맞거든요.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을 때에는 피지컬 앞서서 게임하잖아요. 내 생각과는 다르게 플레이가 구현이 되더라고. 그게 문제야 사실. 음. 그게 문제야. 어. 음. 아이고 최성환 대표님, 대표님 배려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컨디션 좋으면 그, 그거 맞는 말이야 여러분들. 진짜로 컨디션 좋을 때 있잖아. 컨디션 좋을 때는 뇌지컬로 해도 되고 피지컬로 해도 돼. 솔직히 말해서. 어 그건 맞아요. 어 컨디션 좋을 때는 뭐래도 이기더라고. 어 피지컬 앞, 빨 앞서서 이기고 어 뇌지컬로도 이기고 하더라고. 근데 컨디션 안 좋을 때는 피지컬 앞서서 게임하면 내가 오히려 내가 말려 여러분들. 내가 말려 내가 내 피지컬에. 어 이거 지렸죠 방금? 음. 시청자분들 혹시 그 방금 이거 보셨나요 혹시? 올라가는 척하면서 무빙을 잡아낸 거 이거? 어 단단히 지렸다 진짜로. 지금처럼 컨디션, 아 그죠? 컨디션 좋을 때는 피지컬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뇌지컬로 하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 맞죠 여러분들? 솔직히 어 맞는 것 같아. 제가 생각을 해봐도 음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뇌지컬로 게임하는 게 체력적인 소모도 덜하고 판단력 실수도 좀 덜하는 것 같고 맞는 것 같아. 어. 음. 이 컨디션이 좋으면은 사실은 피지컬로 앞세워가지고 이렇게 기세 좋게 진짜로 이렇게 막 어 상대 진짜 찍어 누르면서 이렇게 게임하는 것도 상당히 좋거든 솔직히 말하면 그게. 근데 아 그게 컨디션 다운되어 있을 때는 너무 안 좋아. 판단력이라 이런 게 너무 구리니까 정확도도 많이 떨어지고. 아 나는 이게 지금 방금 여러분들 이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지금 이게 뇌지컬이니까 가능한 건데 음 지금 probe 한 마리 토끼잖아요. 토끼고 있고 여기서 larva 그 ling으로 다 산, 그거 ling으로 다 전환하지 않는 거 내가 봤잖아. 근데 포토 캐논도 안 박았는데 two zealot만 홀드 잡아놓고 지금 사질러 압박하는 거 있잖아. 이거 진짜 개압박이거든 여러분들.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지금 overlord가 좀 보세요. 보고 있잖아. 근데 포토 캐논을 내가 지금 안 받고 있단 말이야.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드론 째야 되는 타이밍이거든 지금. 사실 드론 째고 있잖아. 그죠? 포토 캐논 안 받고 있잖아. 근데 two zealot 세워놓고 지금 사질러 압박 이 타이밍 가버리면은 저거가 골 때린다고. 이게 저걸 ling 찍을 수밖에 없거든. 지금 바로 뗐잖아 지금 그 보시면은. 이봐라 ling 찍었잖아 이봐라. 어 물론 많이 찍진 않았지만 이것도 큰 거야 여러분들. 응? 보세요 여러분들. 상대가 지금 보면은 히드라 속업 히드라하고 발업 저글링 많이 줘보잖아. 근데 지금 zealot 압박 때문에 sunken 박았잖아. 이거 안 박아도 되는 거 박은 거거든. 이거 박고 ling 뽑았잖아. 근데 생각해봐 해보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sunken creep이 아니라 이게 creep이 아니고 이게 드론이었고 이러면은 히드라 가면서도 hatchery가 여기 사 hatchery 꽂아져요. hatchery가 여기 사 hatchery 꽂아져요. 어 그만큼 큰 거야 이게. 폭발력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음 폭발력으로 봤을 때 그게 진짜 큽니다. 스타크래프트는 그거 뭐고 어 snowballing 게임이기 때문에 정말 큰 거예요. 음. 어. 제가 교수님 모든 방송을 본 건 아닌데 지금 플레이하신 게 교환비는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게임을 장기적으로 하셨을 때 보는 이득이라고 해야 하나? 그게 더 큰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아 그래요? 어. 어.
그거 맞는 것 같긴 해요. 제가 봐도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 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타이밍 지금 corsair 타이밍 제가 빠르거든요. 지금 제가 tech 빨리 올려가지고 corsair 타이밍 빨랐기 때문에 two corsair 뽑은 거예요. 어, two corsair 뽑은 거고, 그리고 지금 photo cannon도 지금 보시면은 어, 미리 지금 여기 세팅하고 있죠. 음, 미리 세팅하고 있는 거야. 이 포지 살리려고, 공일업 살리려고. 근데 보자마자 corsair를 봤죠 방금? 어, 히드라 동선에 photo cannon 바로 박았잖아. 어, 음. 이때는 또 photo cannon 아끼지도 않아. 어, 신기하죠 여러분들? 신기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사실 해야 되는 게 맞거든 사실. 어, 이때는 또 돈도 안 아낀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어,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이러면서 가스통 히드라러시 오는 거 보자마자 가스통 빼고 가스통 빼고 어, 미네랄 최적화, 미네랄 최적화. 그래야지 photo cannon도 받고 게이트도 올라가니까. 가스만 여기서 세 마리 파고 세 마리 파고 가스만 주구장창 쌓여봤자 지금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게이트를 빨리 늘려가지고 zealot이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제가. 맞나요 여러분들? 맞잖아. 지금 폭발력 있게 지금 미네랄 미네랄 여기다 쓰는 게 중요한 거지 가스통 중요, 그거 올리고 templar 올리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거든 지금 여러분들. 결국 요 공일업 살렸다 여러분들. 공일업 살렸어. 진짜 목숨과도 같은 공일업이었거든 진짜로. 이거 살렸어. 공일업 완료. 음. 그리고 corsair도 여기다가 hold만 잡아놓고 가만히 그 시야만 하고 잡단 안 하고. 그리고 templar archive. 어. 육 게이트 다 돌아갈 때 만들어 놓고 쓰리 가스 어 양방으로 동시에 가스 파기. 어. 음. 그러면서 templar archive. 그리고 corsair를 쓱 봤더니 lair네 아직까지. 어. 그리고 zealot으로 어. 꼬리 물기. 육 게이트 Shining Storm 업그레이드까지. 그리고 팔 게이트까지. 맞죠? 이거? 그리고 high templar 세 마리 zealot. 그리고 pylon 추가. 어, pylon 추가. 그리고 overlord 한 마리 남은 걸로 overlord 데미지 매기면서 들어가기. 어, 이거 데미지 매기면서 들어가기. Overlord 하나 땄을걸? 못 땄나? 못 땄나? 한 마리 땄네. 어. 근데 사실은 이때는 저그가 대응이 좋았습니다 솔직히. 대어가, 저그가 지금 대응을 엄청 잘한 거예요. 지금 zealot 다 볶아 먹은 건데, 음, 솔직히. 어. 적어도 공업 됐, 됐나? 아직 안 됐네. 어. 근데 소름 돋는 거. 소름 돋는 거. 지금 저거가 지금 이렇게 하면서 spire도 완성되잖아요. spire도 완성됐고 zealot 다 볶아 먹었잖아. 근데 이 타이밍에 이제 zealot 다 볶아 먹고 이 둘러쳐서 여기서 시간 끌려고 했던 거거든. 여기서 시간 끄는 동안에 mutal 띄우려고 했던 거거든. 근데 그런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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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안 해. 바로 질템 걸어 걸어 질템으로 바로 최단 동선으로 바로 어 시간 끌기 no no 해. 어 바로 추가타 보낸다. 바로 어떻게? 어 바로 추가타. 음 무탈 지금 뜨는 타이밍 안 준 거예요 제가. 어 쌉소름. 음 그냥 개 쌉소름. 무탈 떴죠 일단. 이거 히드라에 만약에 이거 히드라에 시간 조금만 끌렸으면 그냥 강집니다. 참고로. 음 강 져요. 지금 적어도 지금 판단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어 바로 앞마당 깨고 나서 본진 쪽으로 입성. 그리고 나머지는 아홉 시, 나머지는 나, 나머지는 앞마당, 나머지는 본진, 나머지는 아홉 시. 계속 또 간다. 어? 시청자분들. 그리고 앞마당에서 히드라 리스크 일 점 사. 여기서 히드라 먹고, 여기서 본진 다시 휘젓고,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가고, 히드라 날렸고, 어? 본진 씹들고 있고, 지지! 와! <laughs> 끌적끌적 갸우뚱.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요렇게 하면서 드라템까지 세팅이 됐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맞나요? 솔직히? 어? 어. 이렇게 하면서 zealot으로 이득 벌고 다 챙기고, 질템으로 이득 벌고 다 챙기고, 드라템까지 어, 완벽한 다음 단계 준비까지 세팅을 해놨다 이 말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본진은 one cannon, 앞마당에 one cannon. 추가 멀티 먹으려고 probe도 보내놨고, 그죠? 응. 단단히 지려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플레이를